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미래에너지공학과 학과홍보단 미학의 19학번 양혜정입니다.
18학번 최소연, 저희가 이번 영상은 예비 21학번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현재 20학번 후배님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중 예비 21학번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미래에너지공학과의 취업 분야는 어떻게 되나요?
두둔! 저희 과가 주로 배우는 내용이 전기, 전자, 회로, 화공, 재료와 같은 과목을 배워서 신재생에너지뿐만 아니라 반도체, 기계, 전기전자, 차세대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미래에너지공학과 학생회의 역할이 어떻게 되나요?
두둔! 대학교 학생회에는 총학생회, 단과대학생회, 과학생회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저희 과학생회는 MT 및 체육대회 개강총회 등과 같은 학과 일정을 주관하고 시험기간 때가 되면 야식배도 진행하고 저희 과의 복지와 편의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신입생 입장에서 좋은 점이 있다면 선배님들과 접할 기회가 많아서 친해지기 쉽고 학과 행사를 진행하다 보니 적응도 더 빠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매년마다 1, 2학년을 대상으로 학생회를 모집하고 있으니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따단! 선후배들과의 관계는 어떤가요?
저희 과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희 과는 선후배님들과의 관계가 정말 가족 같습니다.
아들 열심히 하고 있어. 네. 그래. 우리 아들 열심히 합니다.
네 번째,
따단!
가장 하이라이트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비 21학번 후배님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면접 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첫 번째로 일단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접 대기실에서 선배님들에게 학교 이야기를 물어보면서 긴장을 푸셨으면 좋겠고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달달달 외운다는 느낌보다 자신의 이야기를 설명하는 듯이 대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입에 경련이 올 때까지 계속 웃고 계시면 아주 교수님들이 좋게 봐주실 것입니다. 저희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떨지 마시고 면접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제대학교 미래에너지공학과 학과홍보단 미학의
18학번 최소연,
19학번 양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